자, 이번에는 명령문 뒤에 온 and와 or를 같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등위 접속사에 대한 개념을 알고 갑시다. 자, 등위 접속사란 두 개의 문장을 대등하게, 즉 등위가 위치가 같다는 뜻이에요. 위치, 지위가 같다. 어느 게 더 중요하고 덜 중요한 그 대표적인 게 이제 주절, 종속절 나누는 건데, 그래서 두 개의 문장이 대등하게 연결돼서 등위절 내지는 대등절이라고도 하죠. 두 개가 대등하다 이 얘기입니다. 등위절 A와 등위절 B를 똑같이 중요하다. 그래서 등 위에 있는 절이 아니고, 자, 그 다음에 두 개가 대등하게 똑같이 중요하게 연결된 거다. 그래서 종류 기억하셔야겠죠. 그래서 대표적으로 and, but, or와 so, for고요. yet과 though도 등위 접속사인데 사실 얘는 뭐 학자마다 의견이 분분합니다. 그런데 사실은 yet과 though도 등위 접속사 역할을 합니다. 또 다른 기능도 하죠. 그냥 부사, 또 접속 부사 기능 등도 하는데 앞으로 대표적인 거 아무튼 다섯 가지고 yet과 though도 등위 접속사 역할을 한다. 두 개의 문장을 대등하게 연결할 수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거 이름이 등위 접속사, 위치가 같은, 지위가 같은 접속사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일반적으로 and는 그리고라고 우리가 해석을 하는데 명령문 뒤에 이제 and가 오면 다르다는 거죠. 즉, 명령문 다음에 and가 오고 이제 주어 동사 오는데 해석이 뭐냐면 그리고가 아니라 뭐라고 하냐면 그러면으로 하죠. 그러면 뭐뭐 해라. 그러면 뭐뭐 한다. 뭐뭐 할 것이다. 뭐 이런 식으로. 자, 예문 한번 볼까요? 자, study hard, 열심히 공부해라. 그러면이죠. 앞에 콤마 있는 것도 조심해야 됩니다. 콤마가 있어야 됩니다. 등위 접속사가 두 개의 문장을 연결하는 등위 접속사가 쓰일 때는 자, 이 앞에 콤마를 붙이는 게 원칙입니다. 두 개의 주어 동사가 나오면 물론 주어나 동사가 앞에 있는 주어 동사 같으면 생략할 수도 있는데 아무튼 문장을 연결할 땐 콤마를 붙이는 게 원칙입니다. 그래서 여기도 반드시 있어야 되고 열심히 공부해라. 그리고가 아니라 명령문, 동사 원형, root라고 하죠. R, root, 동사의 원형으로 시작한 명령문 다음 and는 그리고가 아니라 그러면. 그래서 열심히 공부해라. 그러면 너는 will pass the exam. 시험에 합격하게 될 것이야. 다음, hurry up, 서둘러라. 또 콤마 있죠? 그러면입니다. 그리고가 아니라 자, 그러면 you may catch the first train. 첫 번째 기차를, 첫 기차를 잡을 수, 탈 수 있을지도 모른다 라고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그리고라고 많이 하는데 명령문, 다시 말하면 이렇게 동사 원형으로 시작한 문장이 오고 그 다음에 and가 오면 그러면으로 해석한다. 다음.
이번에는 or입니다. 자, 혹은 또는이 아니라 명령문 다음에 or가 오면 얘도 역시 어떻게 하냐면 컴마 or 오고요. 그러지 않으면 뭐뭐 해라. 그러지 않으면 뭐뭐 한다, 뭐뭐 할 것이다 라고 해석을 합니다. 자, 예문을 또 보겠습니다. Study hard. 자, 열심히 공부해라. 역시 콤마 있어야 되고요. Or 또는이 아니고요. 그래서 열심히 공부해라. 그러지 않으면 will not pass the exam. 그 시험에 통과, 합격할 수 없을 것이다. 그래서 or를 그러지 않으면 해석하고요. 그 다음 hurry up. 자, 앞에랑 같은 예문입니다. 자, 역시 콤마 있고요. 서둘러라. 서둘러라. 그러지 않으면 you may not catch the first train. 첫 기차를 탈 수 없을지도 모른다. 그죠? 부정이 붙었죠. 그래서 뭐뭐 해라. 그러지 않으면 뭐뭐 하지 않을 것이다. 또 may not 뭐뭐 하지 않을지도 모른다 라고 정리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주어 동사 나오고 and가 오면 그리고, 이럴 때는 그냥 일반적으로 그리고 이고, 자, 명령문이 오면 동사 원형으로 시작한 그 and가 오면 뭐라고 해석한다? 그러면 이 된다는 거. 자, or도 마찬가지예요. or가 주어 동사 있으면 뭐야? 또는, 또는 혹은 이런 의미로 쓰이고 동사 원형으로 시작하는 명령문에 오면 자, 그러지 않으면으로 해석이 된다 라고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명령문 뒤에 and는 그러면, or는 그러지 않으면으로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됐습니다.